챨리쌤의 전쟁이야기. 자, 삼 차 포에니 전쟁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삼 차 포에니 전쟁은요, 한참 지난 뒤죠. 기원전 백사십구 년입니다. 백사십구 년에요. 로마가 카르타고와 맺었던 조약 기억하세요? 어, 강화조약. 로마의 승인 없이 전쟁을 할 수 없다. 근데 누미디아 왕국이 있어요. 그때 카르타고가 굉장히 그 동맹을 맺고 잘 지냈던 지역인데, 누미디아 왕국이 카르타고가 스스로 어, 국력을 가질 수 없다, 군대를 가질 수 없다 라는 걸 알고 전쟁을 할 수 없으니 우리가 계속 쳐들어갑니다. 이 년간 계속 약탈을 하고 쳐들어갑니다. 그래서 카르타고가 용병을 구해서 육만 명의 용병을 구해서 누미디아 왕국을 칩니다. 그 강화조약을 어겼다는 이유로 로마가 어, 사절단을 보냅니다. 그때 나왔던 장군이 소스키피오. 첫 번째, 무기를 다 내놔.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우리랑 조약을 맺고 싶어 다시 살리려면 카르타고는 우리 무기를 다 내놔 라고 했습니다. 무기를 다 내놔라고 했어. 다시 줬어요. 그런데 가지 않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. 카르타고를 파괴하고 해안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해 라고 합니다. 그, 그렇게 한다는 건 뭐예요? 아예 나라를 포기하라는 거죠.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. 근데 이미 무기를 다 내놓은 상태예요. 근데 싸울 수 있을까요? 싸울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, 카르타고의 국, 국민이 그 당시에 이십오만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 그 세계 최초의 아파트도 지었던 그 카르타고의 어, 찬란한 문명이 마지막에 이제 로마의 손에 붙잡힐 것 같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총동원해서 무기도 없는 상태에서 카르, 카르타고가 로마에 선전포고를 하고 어, 전쟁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게 백사십구 년이고요. 솔직히 소스키피오 장군이 바로 이길 수 있겠죠. 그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카르타고가 완전히 목숨을 건 전면전을 하니까 어, 로마가 어, 전투에서 이기기 어려운 상태로 계속 흘러갑니다. 그래서 삼 년을 끌어갑니다. 자, 그래서 무기까지 다 내놓은 카르타고가 최후의 결전을 하게 되는데요. 최후의 결전에서는 나중에는 활도 없으니까 여자의 머리카락까지 이렇게 뽑아서 그거를 활로 묶어서 화살을 쐈다고 합니다. 그 정도로 끝까지 항전했지만 결국에는 삼 년 만에 무너지고 맙니다. 자, 카르타고 농성전의 모습인데요. 이렇게 처절한 어, 농성전을 했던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카르타고를 멸망시킨 로마는요, 이렇게 어, 대제국을 이루어갑니다. 카르타고를 멸망시켰을 당시에는 저는 붉은색 에, 보이시죠? 그 정도를 차지하고요. 나중에 완전히 최대 영토까지 이렇게 됩니다. 그 로마의 최대 영토는요, 서기 백십칠 년인데요. 이만큼 브리타니아, 영국부터 시작해서 스페인 지역, 프랑스 지역, 그 다음에 많은 여기까지 이 지역까지 차지하게 되는데 그 대제국의 출발점이 되었던 게 포에니 전쟁이고요. 포에니 전쟁은 결국에는 식민지를 많이 개척하니까 결국에는 아주 땅이 많아지겠죠. 그래서 그 대제국을 이루면서 완전히 급성장하는 그런 로마 제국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삼 차 포에니 전쟁까지 알아봤는데요. 일 차 포에니 전쟁 어딘지 기억하시나요? 여기 시칠리아 섬이죠. 두 번째 이 차 포에니 전쟁은요. 여기 스페인에서 시작된 한니발이 알프스를 건너서 로마까지 진격하는 그 장면, 십육 년간 로마를 두려움에 떨게 한 성문 앞에 한니발이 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두려움에 떨게 했죠. 그 다음에 스키피오 장군이 한니발 동생을 죽이면서 다음에 자마 전투에서 결국에는 한니발이 지면서 어, 이 차 포에니 전쟁이 끝났고요. 삼 차 포에니 전쟁은 카르타고의 마지막 농성전을 하면서 삼 년 만에 지고 이십오만 명이 죽으면서 카르타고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장면까지 일 차, 이 차, 삼 차 포에니 전쟁을 알아봤습니다. 자, 포에니 전쟁에서 생각나는 인물, 저는 한니발과 스키피오 장군의 세기의 라이벌 대결이 저는 흥미로웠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러면 다음에는 이 세계사 문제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세계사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